야, 이거는 뭐 현실에 대입해보면 진짜 맞는 게 없다. 그리고 이 이론대로 하면 돈 못 벌겠구나. 저는 연결고리가 있다고 봐요.
렘군님, 아, 요새 미국 주식 진짜 난리더라고요.
네. 음,
요새 막 계속 오르다가 최근에 폭락해가지고 친구들 만나면 주식 이야기밖에 안 해요.
네. 사실 좀 멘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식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네,
특히나 젊은 분들이 관심 있는 종목들이 뭐 테슬라, 엔비디아, 특히 미국 주식 투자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하루, 저도 모니터링 합니다. 모니터링 하는데 하루에 주가가 5에서 10%가 그냥 왔다 갔다 해요. 오늘은 플러스 10%, 뭐 어제는 마이너스 10% 이런 식으로 너무 롤러코스터를 타니까 그리고 전반적으로 좀 내려왔어요.
네.
그래서 야, 지금 되게 혼란스럽겠다 싶기는 합니다.
근데 렘군님이 만약에 지금 1억이 있다면 미국 주식을 살 건가 아니면 부동산을 살 건지 궁금해요.
네, 네, 네. 뭐 내가 잘하는 걸 해야죠. 뭐 금액에 따라 저는 달라진다고 보이진 않고요.
아, 그래요?
물론 이제 아무래도 아파트는 최소한의 시드는 있어야 되겠죠.
네,
뭐 예를 들어서 주식은 100만 원만 있어도 할 수 있는데 부동산은 사실 그건 안 되니까. 근데 시드가 1억 정도라고 하면 사실 뭔가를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시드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부동산 충분히 할 수 있는 시드거든요. 본인이 잘하는 게 하는 건 맞겠죠.
음.
만약에 제가 과거로 돌아간다고 하면 저는 부동산 좋아하니까 아마 저는 부동산 하지 않았을까.
아,
그리고 이제 초보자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이렇게 등락이 심할 때는 평정심 유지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버티는 것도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자기의 성향을 좀 잘 생각하시면서 선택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네.
근데 미국 주식 가격으로 한국 부동산의 미래를 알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걱정하는 거죠. 미국 주식이 이제 많이 떨어졌고, 또 한국 지금 주식도 지금 분위기가 안 좋기 때문에 그게 곧 또 한국 부동산으로 오지 않을까.
네. 음,
주식은 선행 지표다 뭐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맞아요. 저도 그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재미난 게 그 유명한 코스톨라니 이론 있잖아요. 달걀 모형 이론.
아,
근데 이거 보면은 뭐 단계 단계별 다 알 필요는 없는데, 불황기에서 호황기 넘어갔을 때, 지금 보면 호황기 넘어가자마자 부동산을 매도하고 주식을 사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어,
다시 이제 호황기에서 불황기가 오면 그때는 이제 부동산을 사라 뭐 이런 이야기 한단 말이에요.
어,
이걸 보고 아, 분위기 좋아지면 주식을 먼저 해야 되는구나, 선행지표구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근데 이거를 좀 꼼꼼히 들여다보면 하나도 안 맞아요. 지금 금리가 정점이에요, 바닥이에요? 정점이잖아요. 정점 찍고 살짝 내려가고 있죠.
음,
엄청 많이 안 내려갔고. 그러면 A와 B 사이예요. 사실 A 바로 밑에 있는 거예요. 그럼 지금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채권 투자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지금 최근에 1, 2년 동안 부동산 회복했죠.
네,
주식 가격은 더 많이 올랐거든요.
네,
언제 주식을 사냐는 거죠. 금리가 바닥치고 그 다음에 또 금리가 올라갈 때 주식을 사래요.
음,
그럼 주식 투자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지금 수년 동안.
네,
근데 사실 그동안 많이 올랐거든요, 주식이.
맞아요.
최근에 좀 많이 떨어진 거지.
음,
그래서 이야, 이거는 뭐 현실에 대입해보면 진짜 맞는 게 없다.
음,
그리고 이 이론대로 하면 돈 못 벌겠구나, 그 생각을 합니다. 이건 이제 큰 맥락에서 했던 그 이론이지 현실에 이걸 그냥 갖다 넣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합니다.
네. 아,
그래서 주식이 무조건 선행지표다? 이것도 조금 애매한 것 같긴 해요.
이론이랑 실전이랑 다르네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거를 좀 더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볼 필요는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과연 상관관계가 있냐 없냐, 선행지표를 떠나가지고 진짜 관계가 있냐 없냐, 제가 팩트체크를 좀 해봤거든요. 잘 봐요.
네.
팩트체크를 하려면 부동산 변곡점을 먼저 알아야 돼요. 좀 과거로 돌아가 볼게요. 과거에 상승장이 크게 한번 있었는데 2006년에서 2009년 사이에요. 서울만 봤을 때. 그리고 나서 2009년에서 2014년까지 하락장이었어요. 그 다음에 15년부터 21년까지 오랜 기간 상승장이었어요.
음,
또 21년 말부터 23년 초까지 하락장이었어요. 그 다음에 23년 초부터 회복을 하면서 지금까지 사실은 반등 내지 상승장이에요.
네.
자, 그럼 큰 변곡점이 여러 개가 있었잖아요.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지금 반복되고 있거든요. 그럼 주식도 이 패턴대로 움직였는지를 정확하게 대입해보면 알겠죠.
네.
2009년부터 한번 대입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2009년에서 2014년도 서울이 완벽하게 하락장이었거든요. 그래프 한번 보여줄게요. 기간을 체크해놨죠. 부동산 가격만 보면 그래프가 어때요? 파란색 그래프인데 줄곧 내렸잖아요. 이게 짧은 시간이 아니었어요. 거의 5년이라는 시간이었거든요. 근데 이 기간 동안 정확하게 주가, 제가 미국 주식의 S&P 500을 갖고 온 겁니다.
음,
하나의 주식이 아니라요. 서울 전체 평균이듯이 미국 전체 주식의 어떤 대표하는 그 지수니까 S&P 500을 갖고 왔고, 그 기간 동안 딱 보면 이게 지금 하락했어요, 상승했어요?
네. 계속 올랐네요.
거의 대부분 올랐죠.
네.
그러니까 완전 정반대로 갔다는 거잖아요.
어,
이걸 보면 상관관계가 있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전혀 없는 거죠. 근데 좀 아이러니한 게 사실 서울 말고 지방은 다 올랐거든요. 그 기간 동안. 서울은 내렸고.
네.
왜 서울 내렸을까 생각해보면 그때 무지막지하게 부동산 규제 정책을 그때 다 쏟아냈거든요.
아,
수도권은 양도세 중과 50% 막 이런 식으로. 그때 노무현 정권 때 이게 다 했거든요. 그러면서 그 전에 뭐 호황기 때 분양했던 거 아파트 공급 넘쳐났었고, 마지막에 이제 악재 터지면서 미분양이 터지면서 꼬꾸라졌거든요. 회복 안 될 수준으로. 그러니까 약간 특수성이 좀 있긴 했어요. 근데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관계는 없었다.
음,
또 그 다음 거 볼까요?
네.
2015년 1월부터 2021년 말까지 대세 상승장이었어요. 서울은.
음,
그리고 실제 그래프를 보면 상승의 크기가 진짜 컸거든요.
엄청 크네요.
장난 아니죠.
네.
중간에 잠깐 쉬어가는 기간이 있었지만 하락이라 볼 수는 없고 그냥 보합 잠깐 가다가 바로 또 올라갔죠. 자, 근데 주식은 이 기간 동안 어떻게 됐을까요?
어, 얘도 올랐어요.
보면 얘도 올랐죠. 이렇게 보면 상관관계가 있잖아요. 완벽하게 오? 똑같네? 그 생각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또 다른 게 있어요. 주식은 지금 방향성은 똑같은데 미세하게 다른 게 몇 가지 있어요.
어떤 거요?
주식 그래프를 잘 봐요. 하락장이 있었을까 없었을까요?
2020년도에 좀 떨어졌던 것 같기도 하고.
그 전에도 떨어졌었고 사실은 세 번의 하락장이 있었어요.
네.
그 기간 안에서. 그러니까 이게 다른 포인트예요.
음,
2015, 2018, 2020년, 사실 2020년 3월은 코로나 터지면서 저렇게 된 거거든요.
네.
근데 부동산은 코로나 터지자마자 계속 올랐거든요.
음,
아무렇지 않게. 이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은 특정 어떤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크게 출렁거릴 수 있다. 근데 부동산은 그 영향을 안 받을 수 있는 부분들도 있다.
음,
뭐 예를 들어서 코로나 같은 경우에 제일 타격을 받은 건 여행을 못 가잖아요.
아, 음,
이동을 못 하니까 여행업계, 항공업계가 타격을 많이 받았죠. 근데 배달은 수혜를 입었잖아요.
네.
그 다음에 부동산은, 상업용 부동산은 이제 재택근무를 하니까 타격을 받을 수 있는데 집에서 일을 하니까 오히려 더 넓은 집이 필요한데 부동산 값이 더 많아졌어요.
어, 네.
그리고 집 안에서 모든 걸 다 해야 되니까 뭐 애들 교육도 시켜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뭐 하다 보니까 그래서 부동산, 주거용 부동산은 호재였어요. 근데 주식은 안 그랬거든요.
음,
주식은 막 너무 막 심리적으로 불안하다 보니까 출렁거렸죠. 이건 좀 다를 수 있다. 근데 큰 그림은 비슷했다.
음,
그렇죠? 또 하나 더 볼까요? 하락장, 서울이 하락했던 시기 2021년 말부터 23년 1월까지.
최근에, 얘네들은 또 똑같네요.
이걸 보면 서울은 하락을 했고 완벽하게, 그리고 주식 S&P 500 같은 경우도 하락을 했어요.
네. 음,
똑같이 하락했어요. 이건 또 왜 똑같이 움직였을까? 하락한 이유가 뭐예요? 말도 안 되게 단기간 내에 금리를 쫙 올렸잖아요. 1년 만에.
아,
그냥 아예 펀치를 7번 날렸잖아요. 그러니까 다 꼬꾸라지는 건데, 아까 코로나는 여행업계나 이런 데 어렵고 어렵지 않은 업종도 있었잖아요. 근데 금리를 다 올렸을 때 부동산은 전부 타격이죠. 대출 이자가 갑자기 올라가니까. 그리고 기업들도 당연히 타격을 받죠. 기업도 어려워지고 투자를 꺼려하게 되고, 그리고 사람들은 대출을 안 하고 소비를 줄이고 물건 안 팔리고 뭐, 그리고 또 연준에서 금리를 더 올릴 수 있습니다. 계속 겁주고. 그러니까 막 전부 다 그냥 나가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시기는 어떻게 됐을까요? 바닥치고 23년 이제 한 초부터 해가지고 8월 달부터 이제 완전하게 이제 돌아섰거든요. 부동산 같은 경우는 23년 8월부터 지금까지 거의 회복을 하면서 평균 그래프는 지금 우상향하고 있어요. 근데 주식은 어떠냐? 미친 듯이 상승했다가 지금 꼬꾸라졌어요. 지금 꼬꾸라진 거는 관세 전쟁 때문이죠. 관세 전쟁 터졌는데 부동산은 멀쩡해. 왜 그럴까? 관세 전쟁 한다는 말은 코로나는 우리 인간이 이동을 못 한다는 거죠. 관세 전쟁을 하면 물건이 나라를 이동할 때 세금을 때리니까 이게 좀 부담스럽다는 거잖아요.
음,
근데 우리가 이제 부동산을 이번 달은 내 아파트에서 살던 걸 딱 들고 <laughs> 미국으로 가자라고 안 하잖아요.
내수 시장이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영향을 좀 적게 받겠죠.
아,
근데 또 재미난 건 뭐냐면 한국 지금 서울의 이 그래프 지금 반등 크기를 보면 지난 고점을 회복했을까요? 못했을까요?
그래프만 보면은 못한 것 같아요.
반밖에 못했어요. 평균적으로. 우리가 1급지만 봐서 그렇지 1급지는 회복했거든요. 근데 대체적으로 그렇지 못해요. 근데 S&P 500은 어떤 줄 알아요? 지난 고점을 금방 회복하고 그거보다 두 배로 더 올라갔어요. 그리고 내려왔는데 여전히 지난 고점을 회복한 상태예요. 놀라운 사실이죠.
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미국 주식은 너무 단기간 급등했네. 한번 두드려 맞아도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관세 전쟁이 아니어도 한번 맞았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음,
근데 반대로 서울 부동산 회복하긴 했는데 너무 많이 못했는데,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음.
되게 재밌죠.
네. 아, 이렇게 진짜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보니까 진짜 신기하네요.
네. 네.
뭔가 둘이 비슷한 것 같은데 또 관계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래서 이 팩트 체크를 해보니까 상관관계가 이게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좀 애매해요. 이게 무조건 같다고 말을 할 수도 없고 틀리다고 말을 할 수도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이걸 조금 이렇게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해보면 저는 연결고리가 있다고 봐요.
음, 어,
없을 수는 없다고 보고요. 다만 큰 그림에서 방향성은 의미가 있다고 봐요.
어,
그러니까 서울이 내려갈 때 미국 주식이 올라갔던 완전 정반대 현상은 사실은 정책적으로 너무 특수한 상황이 있었어요. 그게 없었다고 하면 사실은 그때 서울이 올라갈 수도 있었다고 보거든요.
음,
그때를 빼고 나면 전반적인 방향성은 비슷했다. 그리고 주식이 선행지표라는 느낌보다는 거의 같이 가는데 오히려 몇 년 전에 얘가 먼저 가고 그 다음에 한참 지나서 부동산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거든요.
음,
그래서 그냥 같은 흐름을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좀 세부적으로 조금 기간을 짧게 짧게 봤을 때는 방향성이 다를 수 있다.
음,
주식은 주식 나름대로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움직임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그 영향도가 부동산에 미치느냐 미치지 않느냐에 따라 흐름이 다르게 갈 수 있다. 뭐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아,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기도 하네요.
네, 네. 그래서 거시적인 측면에서는 주식 동향을 체크할 필요 있다. 근데 무조건 주식 하락 이꼬르 부동산 하락이다. 이거는 저는 이 공식은 조금 위험하다.
네.
이런 생각은 조금 하고요. 만약에 그런 악재가 있다고 하면 그게 부동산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악재인지를 체크하는 게 꼭 필요하다.
음,
안 그러면 코로나 때 3년 동안 부동산 가격이 엄청 올랐는데 정말 좋은 아파트를 팔아버릴 수도 있다. 이거거든요.
어, 그럼 지금 주식시장의 움직임을 봤을 때 부동산을 사야 하는 타이밍일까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네. 네. 아하.
팔아야 하는 타이밍일까요? 만약에 사야 된다면 언제가 좋을까요, 렘군님?
저는 큰 방향성을 먼저 봐야 된다고 보거든요. 자, 주식의 큰 방향성은 최근 2년 동안 어땠을까요?
많이 올랐어요.
예, 상승으로 가는 방향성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부동산도 그쪽 방향으로 가는 게 저는 당연하다고 봐요. 이상할 게 없다. 그리고 왜 주식도 올라가고 부동산도 올라갈 수밖에 없었느냐라고 보면 그 이유에서 가장 큰 이유는 금리가 고점 찍고 지금 내려가고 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방향성은 맞다고 보거든요. 다만 이제 주식의 경우는 단기가 너무 많이 급등을 했고, 그 다음에 또 관세 전쟁이 터졌는데 이 관세 전쟁의 영향이 부동산 영향이 좀 덜하다, 뭐 이런 생각도 좀 들죠.
음. 네.
그리고 뭐 또 뭐가 있냐면 관세 전쟁이 당장은 부동산에 영향이 없을 수는 있는데 그게 만약에 정말 그 전쟁이 심해지고 우리는 또 수출하는 또 기업들이 많잖아요.
네. 음.
특히 한국은.
음.
근데 만약에 수출하는 기업들이 전부 다 어려워지고 뭐 갑자기 뭐 직원 감축하고 투자 안 하고 그렇게 되면은 궁극적으로는 저는 그게 부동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음.
너무 심각해지면. 근데 코로나 터져가지고 뭐 기업들이 망하고 뭐 이 정도 사건 되면 부동산 영향이 있었겠지만 재택근무하면서 기업들이 망하지 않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부동산도 아무 영향이 없었던 거거든요. 이제 그것처럼 너무 심해지면 뭐 그거는 저도 뭐 피해갈 수 없다고 봐요.
음.
무조건 안심할 수는 없다. 근데 당장은 크게 영향을 받을 것 같지는 않다.
네. 음.
일단은 그렇고요. 그리고 뭐 세상에 리스크가 없는 건 없잖아요.
네.
지금 제가 얘기한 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소견이고 본인 스스로 뭔가 결정을 해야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주식 가격만 보고 이제 부동산을 판단하기보다는 오히려 내부 요인들을 좀 더 많이 봐야 되지 않을까. 지금 대선 돌입하잖아요. 대선 기간 동안 저는 갑자기 부동산 악재가 나오긴 어렵다고 봐요. 근데 대선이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게 정책을 사람이 내는 거잖아요.
네.
전혀 다른 정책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미국 주식하고 이제 비교가 아니니까 이거는 별도로 영상을 빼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이 주제는요.
네.
어쨌든 내부 요소도 상당히 중요하다, 부동산은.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아, 들으면 들을수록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네, 좀 그렇긴 하죠.
그러면 일단 관세 전쟁이 결말이 날 때까지 좀 지켜보다가 움직이는 게 좋을지, 먼저 움직이는 게 좋을지는 아무도 모르겠네요.
네. 네. 그러긴 하죠. 근데 이제 결정을 또 해야 되는 입장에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만약에 관세 전쟁이 좀 적당하게 빨리 끝난다. 그러면 저는 급하지 않게 결과를 보고 움직여도 된다고 봐요.
음,
근데 만약에 그게 지지부진하게 막 전쟁을 제대로 하는 것도 아니고 말만 막 계속하고 끝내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계속 늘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음,
계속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음,
만약에 계속 기다리다 보면 사건이 안 터지면 가격은 큰 흐름대로 갈 확률이 높아요.
어,
그럼 또 이것도 못 샀다고 억울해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반대로 그럼 내가 지금 빨리 결정할까 했는데 이 전쟁이 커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너무 두려울 거 아니에요.
음,
사실 뭐가 맞을지 모르죠. 근데 저는 그 두려움의 크기만큼 이 본질을 보는 그 자기의 수준만큼 돈을 번다고 보거든요.
음.
제가 생각하는 본질이 뭔지 알려줄까요?
네, 알려주세요.
네, 이거 제 개인적 의견인데요. 저는 투자에 있어서 본질은 일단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본질이 뭔지를 잘 찾아야 돼요. 저는 관세 전쟁이 과연 본질이냐, 이게 아니라고 보거든요. 잘 봐요.
음,
관세 전쟁이 어떤 전쟁이잖아요. 전쟁.
네.
앞에 관세를 빼고 전쟁이잖아요. 전쟁이 터졌을 때 이 전쟁이 터질 수밖에 없는 본질적인 이슈가 있어야 돼요.
음,
근데 관세 전쟁이 왜 발생했지라고 보면 작년까지 조용했단 말이에요. 모든 사람이 행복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시는 거예요?
대통령 한 명 바뀌고 이 한 사람이 그냥 미친 척하고 뭔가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과연 본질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인가라고 보면 저는 그게 아니라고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개인이 그냥 혼자서 날뛰는 거구나.
음,
이건 절대 오래 갈 수가 없다 이 생각하죠.
네.
그 다음에 또 뭐냐면 큰 방향성을 먼저 봐야 되는데 극단적 긴축 정책으로 금리를 계속 올렸잖아요. 그 다음에 turnaround 해가지고 금리를 내리면서 이제 통화 완화 정책으로 지금 가는 시점이에요. 그리고 지금 가고 있는 중이란 말이에요. 이런 과정이 있는데 지금 만약에 관세 전쟁이 심해졌을 때 금리 인하를 내리는 속도가 늦어질 수는 있겠죠. 근데 그 큰 방향성이 다시 올리는 방향으로 올라가는 건 쉽지 않다고 보고요. 또 그런 일이 발생한다고 하면 트럼프는 아마 표를 얻지 못할 거라고 봐요.
음, 음,
아마 그 자리를 오래 유지하기 힘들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것도 쉽지가 않다. 그 다음에 또 봐요. 자, 미국 관세 전쟁을 하는데 그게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것인가? 우리나라 경제 위기가 와야 되고 또 부동산에 직접 영향이 와야 돼요. 과연 그게 가능하냐? 미국에 들어가는 물건들만 그냥 관세 올리겠다는 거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다가 뭐 하나 팔아야 되는데 너무 비싸. 자동차를 팔아야 돼. 그게 지금 자기 안으로 들어오라는 거잖아요. 들어와서 생산하라는 거잖아요. 만약에 이걸 생산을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른 나라에 팔면 되잖아요.
어,
어쨌든 물량을 만들었으면 다른 나라에 어떻게든 팔아가지고 팔 거거든요.
네.
옛날에 그 오일 전쟁 터졌을 때도 여기서 안 받아주니까 그 돈을 다른 나라에 다 팔았거든요.
음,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모든 나라에서 지금 수출 관세를 다 올리는 게 아니라 미국만 올리잖아요. 우리나라 입장에서 모든 그 기업들이 미국에만 수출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분명히 또 절반 이상은 미국에서 또 생산을 또 할 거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만약에 혹여나 미국에서 생산을 못한다 하더라도 제가 막 휴대폰 만들어서 미국 팔아야 돼요. 소비자가 그걸 정말 원해. 또 내가 반도체를 줘야 되는데 거기 막 애플에서 내 반도체를 정말 원해. 그 사람이 안 사갈까요? 이 내 물건을 정부가 사가는 게 아니잖아요.
네.
빅테크들이 어떻게든 나에게 달라고 할 텐데 어떻게 정부가 이걸 완벽하게 다 막을 수 있을 것이냐.
음,
저는 그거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이제 전쟁이잖아요. 큰 위기가 오려면 외환위기처럼 수출 자체를 못하는 상황이 발생해야 돼요.
음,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도미노 현상처럼 금융이 이렇게 넘어져야 돼요.
음,
은행부터 해가지고 막 연쇄적으로 넘어지는 어떤 그런 사건이 발생해야 되는데, 뭐 서브프라임처럼 지금 그런 상황도 아니거든요. 그 두 가지가 아닌 상황에서 뭐 어떤 위기가 있을 수 있을까? 저는 부동산에 미치는 영향이 지극히 작을 수 있다.
음.
그러니까 너무 과대망상을 해가지고 지금 갖고 있는 거 다 팔고 막 한국 부동산 끝났어 이렇게 판단하기에는 <laughs> 너무 트럼프를 뭔가 신뢰하거나 <laughs> 그 트럼프 혼자서 모든 경제를 그냥 말 한마디로 다 움직일 수 있다?
어, 네.
이렇게 상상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또 합니다.
아, 요새 또 이렇게 혼란스러운 시기에 렘군님이 뭔가 좀 탁탁탁 이야기해 주셔서 조금 정리가 됐어요, 오늘.
네. 물론 저도 앞일을 모르는데 이제 너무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그냥 조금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음,
물론 다른 의견들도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도 당연히 그런 것들을 경청해야 되겠죠. 네.
다음에는 뭔가 은퇴 준비로 부동산 현금 흐름 대 미국 배당주 투자 이런 주제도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저희 와이프가 맨날 하는 소리가, 아, 코카콜라 주식 사고 싶다. 코카콜라 주식 사면 배당 3% 준다던데 맨날 그 얘기 하거든요.
네,
뭔가 리스크가 없을 것 같고 따박따박 3% 받으면 은행 이자보다 나은 것 같고 뭐 그런 생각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근데 또 한편으로는 수익형 부동산도 수익률이 꽤 높거든요.
음,
그 차이가 너무 크다 보니까 뭐 고민해 볼 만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 둘의 차이를 잘 설명해 드리면은 선택하는데 도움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네. 다음에 또 알려주세요.
네, 네. 오늘 이제 미국 주식하고 이제 부동산 한번 흐름을 좀 봤고요. 뭐 결론은 큰 흐름은 관련이 있는데 뭐 세부적으로는 다를 수 있다. 뭐 그런 거였고, 그리고 사건 터졌을 때 그게 뭐 한국 부동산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지 지켜보자 이런 거였고, 그게 전부 다 이제 시세 차익형에 대한 이야기죠.
음, 네. 음, 네.
주식도 그렇고 아파트도 그렇고. 근데 이제 다음에 수익형을 가지고 또 뭐 배당주 뭐 이렇게 해보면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광고 한번 하겠습니다. 집값이 왜 언제 오르는지, 어떤 게 저평가인지 판단하지 못하면 계속 흔들릴 겁니다. 기초 강의는 이 강의 하나로 충분합니다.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내 집 마련에 대한 니즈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실전 수업을 만들었고요. 개인 컨설팅에 가까운 수업입니다. 내 집 마련을 못할래야 못할 수가 없습니다. 지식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고 싶은 분들은 스터디가 마음에 드실 겁니다. 똘똘한 한 채부터 재건축, 재개발, 돈 되는 투자처 함께 찾고 싶은 분들을 위한 스터디 준비되어 있고요. 현금 흐름 만들기 위한 다양한 수익형 부동산 종목을 배우는 스터디. 자, 목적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링크는 설명란 및 댓글에 남겨 놓겠습니다. 강의 때 뵙겠습니다.